아이고 탐난다님 어서오세요. 좋아요 감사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폴시를 빼긴 뺐는데 이렇게 한번 빼보고 테스트 해보신 다음에 딜이 충분하게 나와야 됩니다. 딜이 충분하게 안 나오면은 동결 축적을 찍으시면 되긴 하거든요. 동결 축적을 찍으면 이제 아무래도 노드를 빼야 되는 거니까 안정성이 떨어지거나 공격 피해 자체가 낮아지겠지. 일단은 지금 어디냐, 소주홀릭님이 테스트 해봤을 때 오만인가 정도 돼도 빼도 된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. 오, 한 개 더. 좋다. 먹고 죽어보자 한번. 자, 가자. <laughs> 내 그래픽카드가 버틸 때까지 간다. <laughs> 아니, 나중에 주워야겠네. 존나 많네. 오케이. 와, 하나 더 있어요. 미쳤죠. 직입니다, 이 지금. 아, 백 개 나오겠는데, 파편. <laughs> 야, 또 나왔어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맵도 좋고, 이거 대박인데, 이거. 와, 미쳤고요. <laughs> 또 나왔네, 이 뭐야, 이거. <laughs> 몇 개짜리 맵이지? 어, 야, 잠깐만, 위험합니다, 위험합니다. 뭐가 위험해? 내 그래픽카드가 위험하다. <laughs> 아, 이거 여러 개 나오는 그거 있어요. 노드를 찍어서, 노드를 찍어서 그래. 이게 총, 총 열 개까지 나올 수 있거든. 한, 한 맵에서.
어, 이 노드 여기 있는데 어디 갔냐? 이거 이거 허물어지는 벽. 이 균열을 뭐라고 여기 보이죠? 이거 십오 퍼센트 확률로 한 개. 내가 아마 요거 터졌나 보다. 오 퍼센트 확률로 균열 세 개 추가 등장. 총 네 개가 되는 거지. 네 개. 제일 잘 터지면 열한 개 총 추가돼서. 한 번만, 한 번만 깨면 찍, 한 번만 깨면 찍을 수 있어. 한 번 깨는데 노드 두 개씩 주거든요. 총 여덟 개 얻을 수 있고. 야, 또 있네? 야, 이거, 이거 몇 개짜리 맵이냐, 그러면. <laughs> 미친, 이거 열한 개짜리 맵 아이가, 진짜. <laughs> 장난 아니네, 이거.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. <laughs> 야, 팔팔 삼백 개 모으는 거 아닙니까, 진짜, 이거. <laughs> 어, 야, 또 있어. 야, 진짜네. 대박이네, 이거. 어, 야, 너무 멀리 와버렸다. 야, 이러면 안 되는데. 어, 안 돼. 다시 돌아가야 해. 돌아가야 해. 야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, 또 있다. <laughs> 성능이 확실하군요. 야, 이 손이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다, 이거. 어디 숨어 있는 거 아닙니까? 야, 이거 먹는 것도 하세월이네, 이거. 한참 걸리겠다. 다 먹는데. 어, 의식서판 아니고 지금 이, 이 정도 나오면 대박이죠. 지금 균열이 몇 개가 나오는데, 도대체. <laughs> 와, 씨, 미쳤네, 미쳤어. <laughs> 기분 개좋네, 이거. <laughs> 야, 이거 이 퍼센트 확률로밖에 안 나오는 건데 이렇게 나오다니.
저 맵도 좋고 제대로 걸렸네 진짜. 딱 오픈 스페이스. 일단 먹는 거 나중에 하고 다 까봅시다 일단. <laughs> 또 나왔, 또 나왔, 또 나왔, 또 나왔, 또 나왔, 또 나왔다, 또 나왔다, 또 나왔다. 와, 샀어, 샀어. 이게, 이게 마지막이지 않을까? 아닌가, 더 있나? 하나, 하나 정도 더 있을 것 같은데, 손이. 아, 저 위쪽에 더 있겠다, 위쪽에. <laughs> 플리커가 진짜 제대로 일하네, 이거. 이상하다. 열한 개 안 간 것 같은데, 더 있을 것 같은데. 아, 이제 없나 봅니다, 이제. 정산을 해보자, 정산. 백육십이 개 먹었다. 백오십 개 먹었네. <laughs>